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서 31장 1절로 18절 말씀입니다. 에스겔 31장 1절부터 18절의 말씀, 봉독은 1절부터 9절까지 봉독하겠습니다. 다 찾으신 줄로 알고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11째 해 셋째 달 초하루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볼지어다 앗수르 사람은 가지가 아름답고 그늘은 숲의 그늘 같으며 키가 크고 꼭대기가 구름에 닿은 레바논 백향목이었느니라. 그 나무가 물이 많으므로 키가 들의 모든 나무보다 크며 굵은 가지가 번성하며 가는 가지가 길게 뻗어나갔고 그 뿌리가 큰 물가에 있으므로 그 나무가 크고 가지가 길어 모양이 아름다우매. 예, 9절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그 가지를 많게 하여 모양이 아름답게 하였더니 하나님의 동산 에덴에 있는 모든 나무가 다 시기하였느니라. 아멘. 오늘도 그 애굽을 심판하시는 7개의 예언 중에 우리 하나를 또 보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11째 해 셋째 달 초하루에 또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는데, 이제 예루살렘이 멸망하기 이제 얼마 남지 않은 그 시점인데, 지금은 오늘 본문은 큰 백향목의 애굽을 비교하고 있습니다.
중동 지방에는 나무가 귀합니다. 근데 특별히 이 그 레바논 고 지역은 헬몬산에서부터 시작된 그 이슬과 이런 것들 때문에 물이 많이 있고, 그래서 그 레바논 지역은 숲이 있고, 그 레바논 지역의 백향목은 높이가 한 25m 정도 되는 아주 높은, 그리고 이렇게 아주 직선으로 쫙 곧아 있는 것 같은, 그래서 아주 그 레바논의 내 백향목 하면 키가 크고 가지가 많고 아주 그렇게 아름답고 귀하다, 이런 것들을 이제 상징하고, 그래서 이 레바논의 백향목으로 성전도 이렇게 지어지고 그렇게 했습니다. 그 백향목 목도 하나님께서 치시면 그냥 가지가 다 꺾어져 버린다. 이제 애굽을 이 백향목에 빗대어서 애굽이 그렇게 백향목처럼 높고 그래서 스스로 높이고 그렇게 교만했는데 그걸 탁 꺾어버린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애굽을 직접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앗수르를 빗대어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입니다. 앗수르도 큰 제국이었습니다. 그래서 앗수르도 백향목처럼 컸습니다. 그 백향목이 얼마나 컸는지 보면 6절에 보면 공중의 모든 새가 그 큰 가지에 깃들이며 들의 모든 짐승이 그 가는 가지 밑에 새끼를 낳으며 이렇게 되고, 또 7절에 보면 그 뿌리가 큰 물가에 있으므로 그 나무가 크고 가지가 길어 모양이 아름다우매, 8절에 보면 하나님의 동산의 백향목이 능히 그를 가리지 못하며 잣나무가 그 굵은 가지만 못하며 단풍나무 가지가 그 가는 가지만 못하며 하나님의 동산의 어떤 나무도 그 아름다운 모양과 같지 못하였도다. 그래서 9절에 보면 에덴에 있는 모든 나무가 다 시기할 정도로 그렇게 아주 크고 가지가 많은 백향목의 앗수르를 그렇게 비유하고 있습니다. 3절 보십시오. 볼지어다 앗수르 사람은 가지가 아름답고 그늘은 숲의 그늘 같으며 키가 크고 꼭대기가 구름에 닿은, 키가 커서 꼭대기가 구름에 닿은 레바논 백향목이었느니라. 그런데 그 앗수르가 멸망했듯이 그렇게 똑같이 애굽도 멸망할 것이다 라고 하는, 이렇게 앗수르를 빗대어서, 앗수르를 백향목에 빗대어서 그 그렇게 애굽의 운명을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교훈을 얻을 수 있는 게 뭐냐면, 앗수르가 멸망한 것을 눈으로 보면서도 정신을 못 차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교만했던 앗수르를 하나님께서 딱 꺾으시는 것을 보면서도 애굽은 반면 교사로 삼지 않고 똑같이 앗수르가 했던 그런 행동들을 똑같이 해서 똑같이 교만합니다. 그래서 똑같은 운명에 처해지는 것이죠. 하나님은 역사를 통해서 교훈하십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수많은 역사가 있고 교만했던 사람들과 교만했던 나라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선악과부터 시작해서 내가 하나님같이 되겠다라고 하는 선악과부터 시작해서 바벨탑을 쌓은 것, 그 바벨탑도 다 무너지고 여러 제국들이 큰 나라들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도 다 무너지고 그런 것들을 보면서도 반면 교사로 삼지 못했던 애굽, 그 애굽도 역시 무너진다. 누구에 의해서요? 바벨론에 의해서 무너집니다. 그런데 앗수르도 똑같이 바벨론에 의해서 무너집니다. 그러니까 이 역사의 교훈, 반면 교사를 우리가 잘 삼아야 된다. 이런 교만한 자의 운명이 패망이라고 잠언서에서 얘기합니다. 교만하면 전부 패망합니다. 교만하면 다 망합니다. 그것을 보면서도 우리도 교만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므로 역사의 교훈, 그것을 그 본보기를 우리도 이렇게 잘 귀담아서 반면교사로 삼아야 된다. 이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교만은 반드시 망한다라고 하는 원리를 계속해서 계속해서 반복하고 있습니다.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 10절을 보십시오. 10절을 보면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의 키가 크고 꼭대기가 구름에 닿아서 높이 솟아났으므로 마음이 교만하였은즉 내가 여러 나라의 능한 자의 손에 넘겨줄지라. 12절 여러 나라의 포악한 다른 민족이 그를 찍어버렸으므로 그 가는 가지가 산과 모든 골짜기에 떨어졌고 그 굵은 가지가 그 땅 모든 물가에 꺾어졌으며 세상 모든 백성이 그를 버리고 그 그늘 아래서 떠나매.
그 가지가 다 떨어지고 꺾여졌다. 교만했기 때문에 그런다. 바벨론에 의해서 그렇게 멸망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키가 크고 꼭대기가 구름에 닿아서 마음이 교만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교만은 이렇게 하나님께서 반드시 꺾으신다. 그래서 14절 보시면 이는 물가에 있는 모든 나무는 키가 크다고 교만하지 못하게 하며 그 꼭대기가 구름에 닿지 못하게 하며 또 물을 마시는 모든 나무가 스스로 높아 서지 못하게 함이니 그들을 다 죽음에 넘겨주어 사람들 가운데에서 구덩이로 내려가는 자와 함께 지하로 내려가게 하였음이라. 이렇게 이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그렇게 역사의 교훈을 보면서도 역사에 교만했던 모든 사람들과 모든 나라들이 다 망하는 것을 보면서도 왜 정신을 못 차리고 교만해질까요? 그것은 사람들이 화려한 것만을 좋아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화려한 것들. 오늘 나무가 크고 가지가 아주 많아서 화려하다고 아름답다고 합니다. 7절 보시면 그 뿌리가 큰 물가에 있으므로 그 나무가 크고 가지가 길어 모양이 아름다움에, 모양이 아름다움에. 또 9절 보면 내가 그 가지를 많게 하여 모양이 아름답게 하였으니. 사람들이 화려한 것 이런 것들을 추구하다 보면 교만해집니다. 회칠한 무덤이죠. 그냥 겉은 번지르르 이렇게 잘 꾸며놨는데 마음은 아주 썩어 들어가는 것 같은. 그래서 그렇게 화려함만을 추구하다 보면 교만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교회도 화려함만을 추구하다 보면 그러면 교만해집니다. 그렇게 역사의 교훈을 보면서도 정신을 못 차리는 이유는 화려함을 추구해서 그렇습니다. 사람은 겉모양을 보지만 하나님은 중심을 보신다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도 화려함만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중심이 정말 우리 중심이 하나님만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이 백향목, 큰 나무가 무너지면 거기에 딸린 가지들도 다 무너진다라고 합니다. 17절 보십시오. 17절. 그러나 그들도 그와 함께 스올에 내려 칼에 죽임을 당한 자에 이르렀나니 그들은 옛적에 그의 팔이 된 자요 나라들 가운데서 그 그늘 아래 거주하던 자니라. 그러니까 그 나무가 떨어지면 그 가지라든지 그런 것들이 그 나무의 깃들에서 살던 그런 짐승들도 다 같이 떨어지듯이 어떡합니까? 애굽이 멸망하면 그 애굽과 동맹하고 그 애굽과 함께했던 세력들도 같이 멸망한다. 같이 스올에 떨어진다. 뭡니까? 유다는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고 애굽과 손을 잡았습니다. 그래서 유다도 같은 운명에 처해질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은 한 가지 대조가 나옵니다. 그 31장 6절에 보면은 공중의 모든 새가 그 큰 가지에 깃들이며 들의 모든 짐승이 그 가는 가지 밑에 새끼를 낳으며 모든 큰 나라가 그 그늘 아래 거주하였느니라. 이랬던 백향목이, 이랬던 공중의 모든 새가 그 큰 가지에 깃들일 정도로 컸던 세상 제국, 교만한 제국이 다 무너집니다. 그런데 이 구절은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습니다. 이 구절은 겨자씨 비유에도 비슷한 얘기가 나옵니다. 겨자씨가 정말 가장 작은 그런 씨지만 이 겨자씨가 나무가 되어서 공중의 새가 깃들인다라고 천국 비유에서 마태복음 13장 32절에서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세상 제국은, 큰 세상 제국은, 그래서 교만한 세상 제국은 하나님께서 망하게 하시지만 하나님 나라는 겨자씨로부터 출발해서 가장 작은 것으로부터 출발해서 하나님 나라는 가장 크게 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 하나님 나라는 겨자씨, 즉 그 겸손의 원리입니다. 겸손의 원리로 다스려지는 하나님의 나라는 아주 가장 큰 나라가 될 것이지만 교만의 원리로 다스려지는 세상 제국은 크게 보이지만 결국은 그 가지가 다 꺾어져 버릴 것이다 라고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 주님의 비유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몇 가지 원리가 나옵니다. 교만은 반드시 망합니다. 그리고 그 교만에 동조했던 세력도 같이 멸망합니다. 두 번째로는 무엇이냐면 역사의 교훈을 반드시 배우라는 것입니다. 역사의 교훈을 반드시 배워서 그 반면교사, 그러니까 앗수르가 무너지는 것을 보면서도 앗수르가 했던 그 행동을 똑같이 하지 말라라고 하는 이 원리가 나옵니다. 세 번째로 바로 겸손한 하나님의 나라는 왕성하게 되지만 교만한 세상 나라는 결국 다 무너질 것입니다. 그러므로 겸손한 겨자씨가 되시길 원합니다. 겸손한 겨자씨가 되어서 하나님의 나라를 크게 확장시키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